포토샵이랑 일러스트레이터랑 같거나 비슷한 단축키가 많으니까요. 기존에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좀 더 편하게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이렇게 확대했을 때 보기에서 보면은 확대 축소율의 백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화면 그대로를 본다는 건데요. 단축키였던 거는 컨트롤 일 번이었습니다. 한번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에 맞춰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컨트롤 일 번으로 화면 백 퍼센트 맞춰놓고요. 확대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영역을 드래그해서도 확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면을 이동 한번 해보실 건데요. 키보드의 스페이스바를 누르신 채로 화면을 드래그 하시면 이동이 됩니다. 이것 역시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레이터랑 똑같은 단축키인데요. 스페이스바를 누르지 않고 마우스의 휠을 누르신 채로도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빈 화면에 뭐라도 그려봐야 되는데요. 왼쪽에 보면은 사각형 도구라고 있습니다. 그 밑에는 타원형 도구, 그 밑에는 다각형 별 도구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 옆에 작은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거는 길게 클릭하거나 하셨을 때 다른 메뉴들도 뽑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사각형 도구를 선택해 볼 건데요. 옆에 있는 속성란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각형 도구를 선택하시면 속성의 사각형 도구로 바뀌게 됩니다. 이 속성에서는 이런 메뉴들에 대한 여러 가지 옵션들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사각형 도구 선택했으니까 이렇게 나오고 색깔 설정이라던가 그 밖의 스타일 이런 것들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그냥 드래그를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사각형들이 바로바로 만들어지는데요. 어려운 작업 아니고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각형을 선택하고 움직이고 싶을 때는 가장 상단에 있는 검정색 화살표, 선택 도구라고 하는 이 도구로 클릭을 해보시고 또 드래그를 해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작은 점들이 생겨서 사각형의 모양이 불분명해지는데요. 이걸 통해 이게 선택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